많이 기다려온 채널에이의 사랑받는 예능 프로그램 신랑의 수업의 마지막 에피소드에서 동완과 윤아의 아름다운 결혼식이 방송되었습니다. 이 이벤트는 감동적인 순간들로 가득 찬 여정의 정점이었으며 관객들의 마음을 울렸고 지속적인 추억을 만들어냈습니다. 아마도 가장 눈물겨운 장면은 윤아의 어머니가 딸의 결혼식 날 축하 메시지를 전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녀는 눈물을 흘리며 딸의 결혼을 축하했고 이 순간은 깊게 울려 퍼졌으며 모든 사람들을 감동시키고 의심할 여지 없이 모든 사람들의 마음에 깊은 추억으로 남을 것입니다. 이전에 동완과 윤아는 각각의 가족들을 방문하여 그들의 강한 유대감과 상호 존중을 보여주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만남이 아니라 의미 있는 특별한 행사였습니다. 방문은 따뜻한 순간들과 솔직한 대화로 가득 찼으며 그들의 관계의 깊이를 더욱 돋보이게 했습니다. 윤아를 열렬히 존경하는 서연은 에피소드 내내 그녀의 훌륭한 인품을 칭찬했습니다. 그녀의 감사의 말은 진심에서 우러나와 에피소드에 또 다른 따뜻함을 더했습니다. 특히 감동적이었던 것은 동완의 어머니가 윤아를 그들 가족의 등대로 묘사하며 그녀가 커플의 결혼을 위해 큰 선물을 준비하고 있다고 밝혔을 때였습니다. 이것은 그들이 윤아에게 보내는 사랑과 존중의 증거였습니다. 최근에 두 가족은 임박한 결혼을 논의하기 위해 중요한 회의를 가졌습니다. 동완과 윤아가 빠르게 결혼을 결정한 것은 대부분 그들의 연령 때문이었습니다. 소식통에 따르면 신랑의 수업의 최종 에피소드에서는 신라 호텔에서 열린 그들의 웅장한 결혼식이 특집되었습니다. 이 소식은 커플뿐만 아니라 전체 한국 엔터테인먼트 씬에도 충격을 주었습니다. 오전 일곱 시에 시작된 결혼식은 혁과 수민의 친척들이 주로 참석한 웅장한 행사였습니다. 커플은 그들의 결혼을 위해 아끼는 것 없이 준비했으며 다이아몬드 반지와 커플링에만 일억 원을 썼습니다. 그들이 이날을 특별하게 만들기 위해 얼마나 헌신했는지가 모든 세부 사항에서 드러났습니다. 마지막 에피소드는 동완과 서연이 지속적인 지원을 보내주신 시청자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는 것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들의 여정을 따라오고 그들의 기쁨을 함께 나누어 주신 관객들에게 보내는 감동적인 헌사였습니다. 요약을 마치며 영상을 따라가 주시고 좋아해 주시며 공유해 주신 모든 시청자들께 깊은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지원이 이 시리즈를 성공적으로 만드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다음 비디오에서 여러분을 만나고 이 여정을 함께 계속 이어가는 것을 기대합니다. 꾸준한 지원에 감사드립니다.